언니 통장에 200만 원 넘게 있던데?
뭐? 내가 그딴 돈이 어디 있다고?
구라치시네. 내가 다 봤거든 언니 통장.
저게 진짜 씨.
나 통장 어딘지 아는데 가지고 올까?
저게 미쳤다.
아, 엄마!
그만 안 돼? 아, 이것들이. 아, 나한테만 그래. 아, 네가 언니잖아. 아, 진짜 씨.
그런데 가족들이 모두 유림이 편입니다.
아니, 그 얼마나 아프겠니? 아, 정말 괜찮아? 애 머리를 그렇게 잡아당기고 그러냐, 임마. 에이씨.
자신의 심정은 아랑곳 않는 가족들.
머리 괜찮아?
왜 나한테만 그러는데?
온라인 조회수 3억 뷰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를 참조하세요.
왜 나한테만 그러는데? 내 목을 함부로 뒤지고 고자질 하는 거도 괜찮은 거야? 왜 맨날 나만 혼내?
속상하다 못해 서러움에 그만 눈물이 흐릅니다.
이쁜 아이. 아빠가 그 너 미워서 그런 거 아니잖아. 이거 왜 동생 머리를 잡아 당기고 그러면 돼?
진짜.
우리 서우. 응. 할머니네 집에 가야 해. 엄마 가게가 너무 바빠서 서우 할머니네 있으면 엄마가 나중에 가게 안 바쁠 때 서우 데리러 갈게.
싫어. 엄마도 같이 갈 거야.
엄마는 지금 바빠서 갈 수가 없어, 서우야. 엄마가 책이랑 이런 거 많이 넣었으니까 우리 서우 할머니랑 잘 있으면 엄마가 데리러 갈게.
엄마는 왜 안 가는데?
엄마 데리러 갈 거야, 서우야. 엄마 가게 바쁜 거 알지? 엄마 안 바쁠 때 우리 서우 데리러 갈 거야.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할머니랑 가 있어, 알았지?
안 돼. 엄마 없으면 못 살아.
우리 서우 놀이동산도 가고 싶다 그러고 동물원도 가고 싶다 그랬잖아.
얘는 쓸데없는 소리야. 애한테 해가지고.
엄마!
나도 빨리 가.
엄마!
왜 쓸데없는 소리 해가지고. 서우야, 가자. 아유, 쟤는 왜 쓸데없는 소리 해가지고 애를 울려? 어? 서우야! 아유, 가야 돼요. 차가 기다리잖아.
가기 싫다고.
서우야, 아, 너 좋으라고 하는 거야.
엄마.
오지 마.
엄마는 우리 재혁이가 좋은 대학 가서 좋은 데 취직하면 남들보다 잘 살 수 있으니까 그 생각밖에 없었어, 재혁아.
그런 얘기 듣기 싫다고 하지 마.
재혁아, 어? 엄마가 남들처럼 집안이 좋은 것도 아니고 공부를 많이 한 것도 아니잖아. 그래서 매일 무시당하는 거 재혁이 너도 봤잖아.
엄마 얘기 듣기 싫다고.
엄마는 너랑 재훈이는 절대 그런 무시 당하게 하고 싶지 않았어. 엄마 마음은 그게 다였다고. 할머니 성격 알잖아. 할머니 너네 성적 떨어지면 엄마 쳐다도 안 봐. 어? 재혁아. 재혁아.
엄만 끝까지 자기 생각밖에 못하는구나.
재혁아.
처음 거절했다고 맞아야 되냐?
뭐래? 맞았냐? 그래서? 어디 맞았는데? 어?
안 맞은 데가 없어.
아, 뭐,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 우리 형이 왜 때려 누나를? 나한테 잘하고 누나한테 잘하고 아빠한테 잘하고 왜 때리냐고. 그렇게 착한 사람이.
맞았어. 나 맞았다고.
아, 뭔 소리야?
나 맞았다고. 나 맞았다고.
어떻게 동생이 남자친구 편을 들 수 있는지 서러움에 눈물이 흐릅니다.
맞았어?
너 내 동생 맞아? 너 왜 이렇게 누나 말을 못 믿어?
아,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저번에도 다친 것도 형이 때린 거란 말이야.
그거 운동기구 맞았다며.
너 그걸 믿냐?
이번 한 번 그게 아니야?
누나의 말이 도저히 믿기지 않는 동생. 이게 무슨 상황인지 어리둥절하기만 합니다.
아니, 우리
제가 나온 이야기가 조회수가 무려 1,000만이나 넘었더라고요.
댓글도 7만 개.
진짜 사랑이 인기가 많긴 많나 봐요.
이렇게 인기 많은 진짜사랑 리턴즈 3의 새로운 주인공을 찾습니다. 성별, 연령 상관없이 연기에 열정을 가지신 분들이라면 무조건 오케이! 온라인 조회수 3억 뷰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를 참조하세요. 넘버원 논픽션 채널, 채널뷰.